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 포스코홀딩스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자, 오늘 주가는 삼십칠만 오백 원으로 영 점 이 퍼센트. 뭐 사실상 주가가 크게 밀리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크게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삼십칠만 원대를 전후로 해서 최근에 박스권을 좀 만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선 제가 우리 주주분들에게 몇 번 영상을 찍었지만, 자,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던 하락 추세를 최근에 돌파를 했고, 매일같이 상승 파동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어, 숨고르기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 지금 이제 밑에서 여러분들 이 연두 색깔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죠. 이게 어떤 거냐면 이십일 이평선이에요. 그 다음 이 분홍 색깔 선은 여러분들 뭐냐면 오일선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오일선이랑 이십일선의 위치가 굉장히 근접해 있죠. 그 다음 이 중간에 파란 색깔 라인은 여러분들 십일선인데 오일선이랑 정확하게 같은 자리에 있죠. 그러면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다 수렴하고 있는 구간에서 이십일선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서 조만간 맞닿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방향성이 하방으로만 가지 않으면 괜찮거든요. 한마디로 횡보 이후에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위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의 대략적인 방향성과 그 다음 뭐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분석, 자, 우리 주주분들 영상 보고 도움받으시라고 여러가지 내용들 준비했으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우리가 이 포스코홀딩스의, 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종목이 가지고 있는 큰 방향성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는 뭐 거의 이차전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주가 엄청난 급등을 했죠. 자, 실제로 이차전지 산업 같은 경우도 가파른 성장 궤도를 달리고 있었고, 이차전지를 신사업으로 하는 많은 기업들이 수혜를 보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포스코홀딩스도 자, 기존에 있던 철강 사업도 철강 사업이지만 더 나아가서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어요. 뭐 리튬부터 니켈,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양극재부터 음극재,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소재에 대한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수직 계열화를 끝마친 거의 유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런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을 했지만 가파른 상승으로 인해서 어, 빠르게 주가가 조정받는 형태를 보였고, 사실 이제 작년 말부터 이번 연도 상반기 같은 경우는 어, 이차전지가 이제 한 번의 대세 상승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쭉 조정을 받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쭉 조정을 받다가 변곡점이 생긴 데가 어디냐면 가장 최근 근 한 달간이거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종목의 추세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검정 색깔로 선을 그어놨는데, 자, 포스코홀딩스의 고점이 계속해서 내려가는 하방 추세라고 이해하시면 편하거든요. 자, 그래서 원래 이렇게 중간중간 반등이 나오긴 하지만 반등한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안착하고 올라가고 안착하는 게 아니고 많이 빠졌으니까 반등. 근데 일정 수준 반등 나오니까 다시 또 고점 찍고 하락. 그 다음 또 이렇게 횡보하다가 반등 나오지만 또 돌파 못하고 조정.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어요. 뭐 거진 일 년 가까이 조정을 받다가 변곡점이 이때 발생했죠. 원래는 여기서 밀렸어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버티면서 옆으로 가는 박스권을 만들었고, 이 과정에서 주가가 오랫동안 조정을 받으니까 지금 여기 밑에 깔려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검정 색깔 이백사십일, 보통 이제 일 년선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일 년선이랑 가장 위에 있는 오일선이랑 이평선의 이격도가 어때요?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죠. 근데 지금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 검정 색깔 이평선이 지속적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가 내려왔냐면 가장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여기 검정 색깔 이백사십일 이평선, 분홍 색깔 오일선, 이격이 원래는 이만큼 벌어져 있다가 지금은 이만큼으로 줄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나는 단계에 왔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차트 흐름을 어쨌든 여기서 돌려 세웠기 때문에 뭐 박스권을 만들고 간다든지 아니면 이러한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우상향을 보인다든지 어쨌든 종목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배경에는 당연히 이차전지에 대한 다양한 호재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일단 간략하게 정리한 이번 연도 남은 하반기, 그 다음에 내년도 이슈거든요. 일단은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할 경우 이차전지와 제약바이오, 어, 대표적인 성장주가 수혜를 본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전반적으로 내년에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공급도 그만큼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요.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요. 대부분 공장 가동에 집중되어 있거든요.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미국 공장 내년 가동, 삼성 에스디아이 미국 공장 설립, 현대차와 지엠 같은 경우는 전기차 생산에 대한 전략적인 협의, 포드 같은 경우는 전기차 생산 라인 증설, 리비안, 폭스바겐은 미국 내 공장 가동. 내년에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공급도 같이 증가하는 모습이고, 육 번부터 구 번 같은 경우는 왜 수요가 증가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유럽연합의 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어, 전기차의 판매량이 자연스럽게 증가가 될 예정이고, 여기에는 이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 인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도 중국 전기차나 뭐 태양광 패널에 대한 관세를 올렸는데 유럽연합도 마찬가지로 따라가는 모습이죠. 그 다음 유럽에서 가장 전기차 시장이 큰 독일에서 이번 연도는 전기차 보조금 제도가 폐지가 됐었어요. 이제 작년 말에 재정상의 문제로 보조금 제도를 폐지했는데 이거를 다시 한번 부활시킨다. 자, 그럼 독일을 중심으로 한 유럽 주요 국가들의 전기차 역성장이 끝나고 본격적인 어, 성장세로 돌아선다. 그 다음 이제 미국 하원에서도 이제 작년에 나왔던 아이알에이 세부 조항 중 하나죠. 중국산 배터리나 부품을 사용했을 경우 세액공제 혜택을 배제하는 법안이 처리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를 할 거고 이에 맞춰서 많은 기업들이 공급을 늘릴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차전지 전방산업에 대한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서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도 변곡점이 발생을 한 거예요. 정확히는 구월 중순, 얼마 안 됐어요. 이제는 저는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솔직히 이전에는 자, 이차전지 아직 투자하기 이릅니다. 어, 조금 더 산업이 좋아질 때 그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겠지만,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시장의 흐름을 보면요, 반도체가 계속해서 피크를 달리다가 고점을 찍고 쭉 빠지고 있는 형태고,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이차전지. 자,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 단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성장주들이 수혜를 좀 보고 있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생물보안법에 대한 이슈도 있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다양한 이슈들로 인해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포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뭐 주가가 이렇게 하방 추세로 돌아서면서 급락하는 것만 아니라면 어, 박스권 만들고 횡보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 좋은 타이밍 잡으면 우리 주주분들도 이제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음, 다 올라갔을 때 말고 그 전에 지금 자리부터 어, 미리미리 좀 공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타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어, 실시간으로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에선 이렇게 뭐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기본적인 분석도 해드리지만 타점을 잡아드릴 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일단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고 오늘 포스코홀딩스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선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 종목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아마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실 것 같아요. 작년 구월부터 시작해서 이번 연도 구월까지 뭐 바닥에서부터 무려 열 배 가까이 주가가 급등을 했고, 거의 뭐 이천이십사 년 뭐 시장을 주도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종목인데요. 자, 이러한 종목의 차트를 딱 봤을 때 우리는 정말 뭐 많은 상상을 하죠. 내가 이런 종목을 이런 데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정보를 얻고 남들보다 조금 더 미리 들어갔으면 분명히 결과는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올라간 거 쳐다보면서 아쉬워하고 뒤늦게 지금이라도 아, 매수를 해볼까? 이런 고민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저점 자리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꼭 저점이 아니더라도 바닥에서부터 파동이 시작되는 종목들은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 구간을 줘요. 그러면 이런 자리만 들어가도 우리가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겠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저는 알테오젠 이 종목을 정확하게 작년 구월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자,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 중 하나인 주식학개론 채널에 알테오젠 검색을 해보시면요, 제가 작년 구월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렸고, 뭐 십일월, 십이월, 시월 중간중간에도 이 종목에 대한 맥점, 그 다음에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지속적인 공유를 해드렸어요. 실제로 제가 올렸던 영상 중 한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작년 시월 십칠일에 올려드렸고, 이때 이제 알테오젠의 주가 상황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지만 저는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지금 하락하는 거 걱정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은 버티는 구간이다. 자, 실제로 제가 영상 내에서 자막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말씀드렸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걱정하지 않고 오히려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 어떤 기회냐? 바로 이 라인이었죠, 여러분들. 오만 구천칠백 원대, 오만 오천칠백 원대, 오만 천팔백 원대 이 라인에 들어가셔라. 여기 기준봉 딱 잡아놓고 제가 삼분할로 매매하는 거 설명드렸었죠. 참고로 이때 알테오젠의 주가는 정확하게 육만 원대였습니다. 육만 원대. 이제 지금 차트로 가서 보면요, 제가 그었던 선 세 개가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뭐 보이지도 않죠? 자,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 캔들을 딱 기준봉 캔들로 잡고 여기 안에서 매매를 해보자라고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오만 구천칠백 원, 오만 오천칠백 원, 오만 천팔백 원 정확하게 이 라인 터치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 흐름이 다 나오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타점을 공유해서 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었죠. 타점을. 근데 제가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셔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음? 이 세력들이 있죠. 얘네가 움직이는 시점에 맞춰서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는 이 세력의 진입 구간이라는 별도의 지표를 활용해서 제가 타점을 전부 다 알려드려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때였습니다. 지금 제 마우스 보이시죠, 여러분들? 횡보하는 구간에서 정확히 수급이 한번 들어왔고 세력의 움직임이 시작이 됐을 때, 자, 이때가 언제였냐면 구월 십일일 월요일자 세력의 진입 구간 오만 천구백 원 보이실 거예요. 이게 정확히 중요한 타이밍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말씀드렸죠. 문자 신청하시면 제가 그냥 보내드린다고 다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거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분들 문자의 신이라고 하는 문자 사이트인데요. 여기 왼쪽에 트레이더 김프로 보이시죠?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이 뭐 실제 인터넷이고요. 실제로 제가 보냈던 전송 내역 찾아서 확인시켜 드리는 건데 발송일자가 언제였냐면 구월 십일일. 아까 차트 봤을 때 정확하게 세력의 진입 구간이 나왔을 때였죠. 오전 열 시 오십 분에 보내드렸고 매수가는 오만 이천 원 이하. 자, 정확하게 재료 분석해드렸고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개인 번호 정확하게 일치하고요. 자, 그럼 이 자리 공략하신 분들은 지금 들고 계셨어도 많이 여섯 배, 일곱 배 수익 중이시죠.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이런 바닥자리 놓쳤다고 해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고요. 주식은 파동을 그리죠, 파동을. 중간중간에 우리가 음? 이런 라인 공략하면은 조금 늦었지만 타이밍을 몇 번 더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다시 한번 제가 잡아드렸을 때가 언제였냐면 이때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는 이 변곡점이 발생했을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어때요? 노란 색깔 화살표 나와 있죠? 여기도 한번 나와 있고, 이때 같은 경우는 이월 십삼일 화요일이었고 세력의 진입 구간은 팔만 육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자, 눈으로 확인하셨죠 여러분들? 이월 십삼일 이때도 제가 문자를 보냈던 내용이 그대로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문자의 신 사이트고요. 제가 보냈던 발송 내역입니다. 자, 이때는 제가 열두 시 반에 보내드렸고 발신번호 확인하시고 매수가 팔만 칠천 원이었어요. 이월 십삼일 화요일날. 자, 이때 저는 추가 매수, 그 다음에 신규 매집 모두 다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때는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갖고 삼백팔십 분 정도 받아가셨습니다. 사실 이 평단가도 지금 와서 보면은 절대 높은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우리는 기회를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타이밍 딱 잡아드리고 나서 폭등 나오고 또 조정 주고 폭등 나오고 또 조정 주고 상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노란 색깔 화살표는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타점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공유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당연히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번호 김프로 딱 저장을 해두시고요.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려는 종목명을 남겨주셔야 돼요. 뭐 포스코디엑스면 포스코디엑스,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메모를 해뒀다가 이런 맥점이 나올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뭐 돈 같은 거 달라고 하거나 뭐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대신에 이거 한번 눌러주시는 거, 구독, 좋아요, 시간 되시면 댓글까지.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한번 쓰고 문자 남기는 거 진짜 오래 걸려봤자 여러분들 일 분, 이 분 걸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일 분, 이 분 딱 투자하시면요, 남들은 못 잡는 좋은 타이밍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들어가서 남들 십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올 때 여러분들은 그래도 뭐 두 배, 세 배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가끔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바닥에 있는 좋은 종목들 나오면 영상 촬영해서 분석도 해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미리 먼저 알려드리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바닥에서 타점이 나왔을 때 먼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하는 종목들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 안 잡으셔도 돼요. 아, 김프로님이 십일월 달, 뭐 십이월 달에 이런 종목을 보고 계시네? 한번 그냥 관종 넣어볼까? 이러고 천천히 그 종목이 어떻게 가는지 보시면요, 진짜 신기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타점 받는 거 어렵지도 않잖아요. 위에 제 번호 헷갈리지 않게 미리 저장해 두시고 그냥 구독 버튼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가 매집 종목 나올 때 발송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종목들, 타점 공유가 필요한 종목들은요, 종목명 그냥 따로 남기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죠. 우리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누구나 이런 기회 잡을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번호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 김프로 꼭 저장해 주시고 문자 신청 미리미리 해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이제 포스코홀딩스 넘어와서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자, 변곡점이 발생한 건 비교적 최근이고 주가가 횡보하는 구간에서 장기 이평선의 수렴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이렇게 급격하게 꺾이지 않고 옆으로만 가준다면 이제 조만간 여기 나와 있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 보라색깔 사백팔십 일 이평선, 일 년선, 이 년선이 자연스럽게 내려오고 단기 이평선이랑 수렴하는 자리에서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그때 상방으로 가면 우리가 기다리던 완벽한 정배열 상태가 되는 거고요. 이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악성 매물들 있잖아요. 이 몇 달간의 매물대를 그냥 무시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이거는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되고, 이제는 완만하게, 저는 완만하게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이렇게 종목의 추세가 한번 상방으로 바뀐 자리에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기본적인 분석을 제외하고 기술적인 관점으로만 보더라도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지표를 활용해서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계산하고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에 대한 디테일한 금액은요, 이 자리입니다. 자, 고점 저점 그어놓고 절반까지 올라오는 이 오십 퍼센트의 되돌림 오십사만 원, 그 다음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되돌림이 나오면 오십구만 원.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으로의 기술적인 분석이에요. 여기에 추가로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재료가 붙어주고 밑에서 수급도 한번 들어온다. 당연하게도 이 금액대 돌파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베이스는 일 차 목표가 육십만 원을 잡고 가되 육십만 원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안 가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타이밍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타이밍은 제가 종목명 남겨주시면 잡아드린다고 얘기했죠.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로 아직까지 문자 안 남기신 분들은 어, 포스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 단순하게 종목에 대한 타점뿐만이 아니고 바닥에서 들어가는 매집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겐 먼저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 꼭 저장해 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여러가지 타점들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인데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